안녕하세요.
안녕.
주말에 6시쯤 오면은 제가 하는 범벅과 체조를 볼 수 있는데 범벅과 체조 보러 많이 놀러 오세요.
조금만 보여주면 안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임진영입니다. 오늘은 바이킹에 왔어요. 박수! 오늘 신입생 교육이 있어서 만세 만세하러 왔습니다. 기대해주세요. 한번 올라갑니다. 만세! 슈! 반대편도 다 같이 만세! 슈! 이월드를 갑니다. <laughs> 왜 가는지 궁금하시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왔냐면요, 별빛 축제한데서 미리 왔어요. 는 거짓말이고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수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실감이 안 나고요. 월요일 되면 다시 또 출근하고 약간 그럴 것 같은데
제일 못 잊을 것 같은 사람.
제일 못 잊을 것 같은 사람이요? 여기 계신 모든 여자분들이요.
좋아요. 안녕. 화이팅. 잘 지내고 화이팅.
사랑해요. 안녕. 이월드.
아, 수인이 화이팅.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우리들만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는 이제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출근하는 날 가봐야겠죠. 저는 이제 출근 준비가 끝났습니다. 흐흐흐. 출근하러 가볼까요? 저는 이제 마지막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출근이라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복잡미묘하네요. 아까 처음 출근할 때 느낌도 나고, 이월드까지 저희 집에서 거리는 한 15분 정도 가깝죠? 그래서 이렇게 출근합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희 아이템 가방과 이렇게 출근합니다. 이따 봐요. 열체크가 끝이 났습니다. 저희는 출근을 하면 지문을 찍고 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마지막 출근.
오, 안녕하세요.
성환. 오늘 마지막 출근이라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마지막 출근이라니.
저는 어떤 알바생이었나요?
정말 같이 일하고 같이 이 일이 진짜 원따봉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마워.
이게 다름이네요.
<laughs> 이쪽은 이제 레드존이라고 이제 에어레이스랑 메가스윙 들어가는 친구들이 입는 유니폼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멋있죠?
와.
자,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같은 옷 입고 산타 모자 쓰고 이따가 올게요. 뿅. 하나, 둘, 셋. 와우, 이월드 이제 출근 들어왔습니다. 원래 시원섭섭한 이 출근길, 퇴근 땐 더 하겠죠? 오늘 하루 이제 유종의 미를 제대로 거두고 퇴사하겠습니다. 파이팅! 성환이도 파이팅! 파이팅! 예.
역시 감무성.
이런 걸 이제 못하다니. 끝까지 열심히 할게요. 이월드에서 오늘 내가 제일 잘생기고 예쁘다! 소리! 어려워. 나는 이월드에서 제일 깜찍하고 귀엽다! 소리 질러!
이제 퇴사 지문 찍겠습니다. 진짜 안녕. 뿅.
수고하셨습니다.
현우 형 안녕. 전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을 해가지고 옷도 갈아입고, 항상 여기 게시판에 제가 또 잘했다고 배지 게 올랐었었는데 친절왕 한번 받으려다가 못 받아서 아쉽지만 가겠습니다. 이월드 이제 안녕. 언젠가 또 놀러 오겠죠 이제. 여기서도 사진 많이 찍었었는데 이제 진짜 안녕.